네? 아, 지금 녹화되는 거예요? 내 얼굴 나와요? 아우! 예, 아시죠? 선생님 혼자 하는 겁니다. 예, 카메라맨이 어디 있습니까? 항상 선생님은 독고다이 혼자서 움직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신바람 박선생입니다. 자, 여러분들, 선생님이 이 영상을 찍은 이유는 사실 과학이라는 거 굉장히 짜증나고 어렵고, 근데 또 안 할 수는 없는 과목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자 선생님이 만든 카페, 신바람 박선생의 새로운 과학바람, 이 카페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하고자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자, 선생님의 이 카페는요, 이제 여러분들 뭐 주소가 밑에 나가죠. 예, 이 카페는 여러분들에게 화학 1을 시작으로 해서 화학 1, 화학 2, 그리고 생명과학 1, 생명과학 2, 물리 1, 2, 그리고 지구과학 1, 2, 이 과탐 영역에 대해서 차례대로 강의가 올라갈 겁니다. 물론 강의를요, 4명이서 착착 올리면 좋은데 선생님이 혼자서 강의를 찍어서 혼자 올릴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시간이 좀 걸릴 수는 있겠지만 어쨌든 선생님이 여러분에게 좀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에서 강의를 찍어서 올릴 테니까 여러분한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 선생님은 현재 고등학교의 교사로 재직 중입니다. 그 얘기는 무슨 말이냐? 선생님이 카페를 통해서 여러분에게 주는 교재나 강의는 일단 forever, 평생 무료일 거란 얘기입니다. 왜? 여러분의 주머니를 탈탈탈탈 털고 싶지만 교사라는 직분 때문에 여러분한테 돈을 받으면 oh my god, 불법이야. 그래서 안 돼요. 물론 여러분, 선생님이 교사를 그만둔다면 강의를 아예 찍지 않든가 또는 1인당 1억씩 받고 강의를 진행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여러분들, 선생님도 교사에 대해서 너무 행복함을 느끼고 있기 때문에 그럴 일은 없을 것 같고요. 어쨌든 여러분들, 조금이라도 이 카페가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한테 보이는 이 주소로 여러분이 가입을 하셔서 좀 카페를 즐길 수 있기를 바라고요. 그 다음에 도움도 되고 선생님이 과학에 대한 여러 가지 것들도 빠르게는 못하겠지만 천천히라도 계속 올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진짜 과학적인 부분에서 쉼터를 얻을 수 있는 그런 카페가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자, 어쨌든 여러분들 신바람 박선생의 새로운 과학바람 카페에 여러분들이 오시고요. 환영합니다. New Wind! 들어와, 들어와. 일단 들어와서 공부해봐. 공부해.